감자밭에 좀 나와 보았는데요. 감자통을 키우기 위한 방법이라고 해서 제가 일전에 이제 눈 따주기 작업을 해 줬는데요. 눈 따주기 작업을 해준 이 감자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면 이렇게 주변에 눈이 별로 없고 이제 하나의 감자 눈이 이렇게 하나 이렇게 위로 상부로 노출된 상태인데요. 물론 큰 감자보다 좀 작은 감자를 다수하기 원한다라고 한다면 눈따기 작업을 거의 하지 않아도 상관은 없습니다. 그렇지만 눈이 5에서 6개 이렇게 많이 나온다고 한다면 작은 감자를 수확하고 싶다 하더라도 어느 정도의 눈은 따주신 것이 좋고요. 그 두 번째 방법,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큰 감자를 원한다고 했죠. 그렇기 때문에 큰 감자를 얻을 수 있는 두 번째 방법은 이 꽃대를 최대한 빨리 제거해 주시는 겁니다. 그런데 간혹 이 꽃대를 제거해 주셔야 되는데 이 눈을 제거해 주시는 분들이 계세요. 예를 들어서 지금 이쪽에 지금 꽃이 또 나오려고 하고 있죠. 근데 이 꽃을 제거해 주는 것이 아니라 이 눈을 제거해 주시는, 생장점을 제거해 주시는 분들이 종종 있거든요. 이렇게 되면 이제 위로 이제 생장이 이제 멈춰버리게 되거든요. 생장이 멈추게 되면 이 광합성을 충분히 해서 이제 덩이 줄기 쪽으로, 말 그대로 감자 쪽으로 영양분을 공급해 줘야 되는데, 이렇게 생장점을 잘라버리게 되면 더 이상 생장을 할 수 없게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감자 꽃을 딴다는 것은 지금 보시면 이렇게 감자 꽃이 이렇게 올라와 있죠. 지금 보면 이렇게, 지금 보시면 약간 잎 쪽이라고 해야 될까요? 잎 쪽에서 이렇게 꽃대가 이렇게 올라오신 것을 확인할 수 있어요. 그러면 이 꽃대를 제거해 주시는 겁니다. 이 꽃대 제거해 주는 깊이는 아래쪽을 절단해 주셔도 되고 위쪽을 절단해 주셔도 상관이 없는데, 저 같은 경우는 좀 밑단을 손으로 꺾어주는 편입니다. 한번 꺾어 볼까요? 저처럼 이렇게 손으로 절단해 주셔도 되고 가위나 칼을 어느 정도 톡 해가지고 꺾어주는 것이 더 현명할 수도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어느 정도 상처가 났기 때문에 손으로 보통 일반적으로 꺾어주지만 가위나 칼로 이렇게 잘라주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모든 지금 감자 같은 경우에는 덩이줄기 작물이긴 하지만 뿌리 작물 같은 경우에 이렇게 적기에 꽃을 따주는 것이 이 꽃으로 가는 영양분을 온전히 뿌리로 내릴 수 있게 해주거든요. 저희가 마늘종을 빼주는 이유하고 거의 동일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뿌리라든지 땅 속에서 작물을 수확하는 대부분의 작물들이 이렇게 꽃이 나오게 되면 꽃을 최대한 빨리 제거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 후에는 이제 물 관리가 중요한데요. 어떻게 보면 꽃대 제거보다도 더 중요한 것이 물 관리라고 할 수 있는데, 다행히 매주 주말마다 이렇게 비가 오고 있어 가지고 별도의 물 관리는 해주고 있지 않지만, 지금 보시면 이젠 5월 말이나 이제 6월 초가 되면 또 비가 오지 않거나 이럴 수 있기 때문에 이 고랑에다가 물을 댈 수 있도록 저 같은 경우에는 분수호스를 좀 깔아 주었고요. 분수호스를 깔게 되면 이제 이 고랑에 물을 대는 것 뿐만 아니라 이제 분수처럼 물이 나오겠죠. 그렇게 될 경우에 이 감자 잎에도 물이 이제 공급되면서 최대한 수분을 공급해 줄 수 있습니다. 그런 다음에 이제 수확 시기 어느 정도 다가왔을 때는 오히려 물을 저 같은 경우는 잘 안 주거든요. 모든 작물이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수확하기 직전에는 최대한 당분이나 영양분이나 이런 것들을 기존에 가지고 있는 밭에서 가지고 있는 영양분을 최대한 끌어모을 수 있도록 수분을 최대한 줄여주는 편입니다. 물론 이것 또한 농부마다 다 다르겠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수확하기 직전 이렇게 해가지고는 물을 거의 주지 않는 편입니다. 이렇게 해서 어떻게 보면 이 꽃이 참 예쁜데도 불구하고 사람이 인위적으로 잘라준다는 것 자체가 조금 감자한테는 미안하지만 농사를 짓는 이유가 있기 때문에 통큰 감자를 좀 더 크게 키우고자 한다면 눈따기 작업 이후에 꼭 해줘야 될 일이 이 꽃을 수시로 제거해 줘야 되는 겁니다. 지금 보시면 꽃대를 하나 제거해 줬지만 지금 위에 또 올라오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수시로 이 꽃대를 제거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